전문화되고 세분화되는 것에 비해서 융합해서 발달하기 때문에 어떤 직업이 나올지 사실은 알 수가 없고요. 아이가 그 누구도 갖지 않은 직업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기회도 반드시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의 주장에 따르면요. 초등학생 내 아이가 직업을 갖게 될 이천삼십 년이 되면 지금 있는 직업의 사십칠 퍼센트가 사라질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 아이가 자라서 어떤 직업을 가지라고 해야 할까요? 어떤 직업을 준비할 수 있을까? 너무 혼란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아이가 성인이 되어서 직업을 찾을 때 남아있을 만한 직업은 어떤 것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직업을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미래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오십삼 퍼센트의 직업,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은 드림레터를 참고로 해서 미래에 남아있는 직업, 내 아이가 준비할 수 있는 직업의 특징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사무나 행정, 제조, 생산 이런 분야들의 직업이 많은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직업이 사라지게 되고 어떤 직업은 남을지 그 방향성을 알고 있어야 아이들도 자신의 진로를 꿈꾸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과연 어떤 직업이 남아있고 어떤 직업은 사라지게 될까요? 남아있는 직업과 살아있는 직업의 큰 특징을 살펴보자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 대체 가능성이 높은 직업은요, 육체 활동이 많은 직업, 그리고 반복적으로 같은 업무를 계속해서 하는 직업은 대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대체 가능성이 낮은 직업도 있겠죠. 감성과 지식이 필요한 직업, 예를 들어 연구원이라든지 서비스직, 이렇게 개인의 욕구와 감성에 맞춰야 되는 직업은 대체되지 않을 거예요. 또 사람을 상대로 해서 사람을 한 명 한 명 맞춤으로 봐줘야 하는 직업이죠. 사회복지사라든지 교사, 이런 직업도 대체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물론 교사도 지식을 전달하는 차원의 교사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변화가 되겠죠. 아이들의 지식을 컨택해주는 역할이라든지 아이들에게 필요한 정서를 더 보충해주는 역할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교사의 역할은 바뀌겠지만 사람의 어떤 니즈와 감정을 맞춰주는 직업은 대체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식과 경험, 판단력이 모두 필요한 일은 대체되지 않을 거예요. 지식으로만 무엇을 결정하는 직업은 대체되겠지만 자신이 경험했던 것, 지식, 그리고 판단력이 모두 들어가야 되는 행정가나 법률가 등 법전대로만 결론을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직업 또한 대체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직업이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지 따져보니까 대략 남아있을 직업이 보이시나요? 텔레마케터, 약제사, 동물관리사 이런 직업들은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반면 개인 재무관리자, 사회복지사, 레크레이션 치료사 등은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꿈이 약사예요. 그렇다면 약제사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되실 텐데요. 단순히 약을 제조하는 약사의 기능은 사라지겠지만 신약 개발이나 건강상담, 건강 플랜을 기획해서 개인에게 맞춤으로 건강상담을 해줄 수 있는 약사의 역할은 그대로 남아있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아이는 약사를 준비하면서 그런 플랜들과 개인의 니즈에 맞춰서 약을 지정해 줄 수 있는 쪽으로 공부하는 방향을 잡으면 약사라는 꿈을 여전히 유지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아이가 진로가 기자예요. 그런데 기사 요즘에 인공지능이 많이 쓴다고 대체된다고 하잖아요. 물론 단순한 기사를 작성하는 일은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겠죠. 하지만 거기에 어떤 가치나 판단을 담는 일은 인공지능이 하기 어려울 거예요. 가치 판단과 취재를 중심으로 해서 어떤 주제로 어떤 가치를 담아서 기사를 쓸 것인가 하는 단순한 소식 전달의 기능이 아닌 뭔가 가치를 담은 전달을 하는 기자의 경우에는 미래에도 유지가 될 거고요. 오히려 그런 가치 판단을 가진 기자는 인플루언서로도 작용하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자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직업을 준비하면 됩니다. 같은 약사나 기자라고 해서 모두 사라져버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그럼 무슨 직업을 도대체 하란 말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사나 기자, 약사 모두 남아있는 역할과 롤이 분명히 달라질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향으로 달라질까? 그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가지 방향에서 그 직업을 바라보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요. 기존 직업이 고부가 가치화 될 것입니다. 사람이 해온 업무를 기계가 인공지능이 대신하면서 사람의 업무는 더 고도화되고 전문화되겠죠. 금융공학자, 암만 계속해서 진단하는 암진단 의사, 전문기자, 잡지 발행인 등 그 기능이 점점 더 전문화되고 고부가 가치를 할 수 있는 쪽으로 발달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덕후라고 하죠. 어떤 분야에 깊이 있게 관심을 갖고 빠져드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과학기술 기반으로 한 새로운 직업이 탄생하게 될 겁니다. 개발자, 우주여행 가이드, 또 첨단 과학기술 윤리학자, 이런 직업들이 새로 생겨나게 될 거예요. 현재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새로운 직업이 탄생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아이가 어떤 분야에 관심 있는지를 확실하게 키워주는 것으로 도움을 줄 수 있겠죠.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분야에 깊이 있는 관심이 있다면 그 분야에서 전문화된 새로운 직업에도 잘 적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미래 직업 변화 트렌드 세 번째는요. 직업이 세분화되고 전문화될 것입니다. 노년 플래너, 기후변화 전문가, 혹은 가상 레크레이션 디자이너 등 네, 저출산 고령화, 기후변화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미래 세계의 변화에 따라 직업은 더 세분화되고 전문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융합형 직업이 증가하겠죠. 요리하는 요리사 농부, 홀로그램 전시 기획자, 테크니컬 라이터 이런 식으로요. 과학기술과 다른 영역의 직무가 연결이 되어서 새로 융합된 그런 새로운 직업이 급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 직업 도대체 어떻게 변화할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미래 직업의 변화 트렌드 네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네 가지를 통해서 느끼는 점이 있으신가요? 무엇을 준비해야겠다. 딱히 어떤 직업이다 하나를 가지고 준비할 게 아니라요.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전문된 곳에 덕후 기질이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아이가 관심 있는 분야를 확장시켜주면 도움이 되겠죠. 왜냐하면 전문화되고 세분화되는 것에 비해서 융합해서 발달하기 때문에 어떤 직업이 나올지 사실은 알 수가 없고요. 아이가 그 누구도 갖지 않은 직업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기회도 반드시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가지 분야의 덕후 기질을 갖는 것, 혹은 그 관심 있는 분야가 아주 다양한 것, 아이의 특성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모두 직업을 갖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아이가 어떤 분야에 도대체 관심이 있는지, 흥미있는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 살피면서 그 분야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파고들고 몰입해보는 경험을 하는 것이 미래의 직업을 대비해서 가질 수 있는 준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은 미래 직업 변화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미래 어렵기만 해요. 십 년도 안 남았는데 너무나 많은 변화가 한꺼번에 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에 잘 적응하는 아이들을 위해서는 어디에 갖다 놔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력이 있어야겠죠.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이한테 어떤 몰입의 경험과 어떤 흥미거리들을 전달해 줄 수 있을지 고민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중학탐구 생활입니다.